아, 근데 잠깐만. 만약에 하나만 산다면은 마르키시오냐 칸나바로냐 고민되네. 아, 그니까 나 됐어요. 아, 이게 게르트 밀러법이 생겨가지고 야무진 거 아니면 이제 눈이 안 간다니까. 그냥 웬간하면은 성이 안 참. 진짜 하루에 수십 번 하는 고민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요즘 제가 아, 호날두 강화 마렵다. 와, 잠깐 속보. 네드베드 한여름밤의 꿈 시즌투 개막 십사조에 거래됐네. 그건 안 될 것 같고 상한가에 팔아야 이거 맞춰질 것 같은데. 네드베드가 지금 가격이 올라가 있는 가격으로 돼 있는 거라서 난 이 가격에 팔 자신은 없거든요 솔직히. 어? 이건 뭐 참지 모르겠다. <laughs> 이건 다시 한번 라스트 찬스야 진짜로. 맞잖아. 근데 여기서 고수. 아, 근데 이거 X되긴 해. 이거 써봤는데 바조보다 좋진 않아요. 근데 솔직히 옆에 세워놓을 수는 있어. 느낌이 달라 바조랑은. 걸어나 볼까? 이왕 저거 판 김에. 바조도 상한가에 오십 퍼센트 있을 때. 잠깐만, 이거는 보내드리기 전에 영구결번 한번 하고 갈게요. 자, 등번호를 뭐로 세팅하냐. 자, 구십팔 년생이니까 구십팔로 가겠습니다. 돌철 구십팔 and 바조 구십팔. 명예의 전당 등록. 육십칠 년생. 우리 아버지보다 어리시네. 피오렌티나, 유벤투스, 에이씨 밀란, 볼로냐. 이거 완전히 세리에게의 캠벨이네. journeyman이 따로 없군요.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구십팔 번 베이소 돌철 구십팔을 shout out하다. 찰칵. 감사합니다. 자, 한번 걸어놔보죠. 솔직히 이거에 팔리면은 오케이, 안 팔리면 그냥 내가 쓸 거야. 일단은 팔리는 거 봐서 팀가를 할지 아니면은 요대로 리빌딩을 할지 좀 고민을 한 다음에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좀 맛있긴 하네요. 우리 바조 형님 자고 일어나면은 팔려있길 바라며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디부터 잘못된 거지? 아, 바조 판 거부터 잘못된 거 같아. 나 트레제게까지는 괜찮았거든? 아, 네드베드까지도 괜찮았어. 아, 어디부터 잘못된 거지? 아, 아 근데 이거, 이거 일빠라. 이거까지만 기다려볼까? 아니, 솔직히 나 서운한 게 델피에로 삼십사 조 최고점, 네드베드 삼십팔 조 최고, 이건 아니잖아요 진짜. 아야, 모르겠다. 그냥 술래님, 강강수월래님, 그냥 와주세요 저한테. 제발. 산타 할아버지 자고 일어나면은 저한테 와주세요. 선물 주세요. 비록 한여름이지만 호주라고 생각하시고 리버스 크리스마스 선물 하나 주세요. 자, 제가 이거 바로 overlapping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아이폰 미니라도 건져야 되나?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알겠습니다. 입절을 할게요.
델피에로 디씨라도 사야 되나? 안 되겠습니다.
네. 아이, 어?
아이, 델피에로 좋지. 아, 아, 아니, 네드베드, 네드베드 삼십사 조 고맙죠.
십사만 원도 나쁘지 않지. 오천 원도 고맙죠. 네. 나갈 수 있으면.
네드베드 사십일 조.
어? 말한 사이 이십오만 원.
말하는 사이 델피에로 삼십사 조.
구만 원.
어? 피를로 이십이 조요. 좀 깎아서 십팔 점 육 조, 십구 조요.
구만 원 뭐고? 십일만 오천 원? 난 모르겠다.
브레메르. 난 모르겠다. <laughs> 어, 내가 미안해. 부바조 가지마. 지금 가격이 사십팔 조니까. 아, 여러분들 오늘도 수확 없이 다섯 시도 넘었는데 여러분들 주무셔야죠. 이상 돌철이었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말하자면 좀 긴데, 그니까 이거를 제가 만약에 바조 판날 리빌딩을 그냥 한 번에 다 했으면은 이미 팀 다 맞추고 출정식도 갈 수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때 리빌딩을 한 날 나의 눈에 들어온 단 하나의 매물 마티아스 술레 일빠를 잡았죠. 그러니까 이거 일빠 잡았으니까 어차피 오래 걸리잖아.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지. 이거 어차피 구해지는 동안 다른 매물도 좀 싸게 구해볼까? 그렇잖아. 이거 어차피 안 구해지면 출정식을 못 가는데 걸어놓고 다른 것도 싸게 사면 이득이고 비싸게 사서 떨어지면 손해니까 그냥 적정가에 걸었었어. 근데 그 다음날 갑자기 어떤 부자 형님이 유벤투스를 오시나 모든 유벤투스 비싼 일 티어 매물들을 싹 다 상한가로 냉털을 해버리셔가지고 무슨 나는 안정환 김성주의 냉장고를 부탁해 찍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구상한 대로 팀을 못 맞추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최고 신고점에 팔았다고 좋아했던 유티 로베르토 바조 빨간발 오십팔 조예요. 게임이 하기 존나 싫어요. 그냥 한 일주일 휴방하고 오고 싶어요 진짜로. 바조 발사대가 된 거야. 나는 내 옛날 이십삼 챔스 무시알라 금카 팔았던 것처럼 내가 양봉이 판 줄 알았는데 금액 발사대가 돼버렸어요. 네드베드를 팔지 않았다면, 바조를 팔지 않았다면, 아니 애초에 트레제게를 팔지 않고 팀을 그대로 냅뒀다면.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저 원래 쓰던 팀 있잖아요. 그거 지금 못 맞춰요. 올 줄 몰랐으니까, 대박 될 줄 몰랐으니까 구멍이 두 개지요. 심지어 그 일주일 동안 들들 볶았던 술래 뺐어요. 이거 일반지도 모르겠고 어제 바뀌어서 가격 칠카 상한가 걸어놔가지고 이거 거래되면 또 다시 잡아야 돼서 이 술래만 안 잡았어도 델피에로 이거 이십팔 조에 살 수 있었고 네드베드 삼십이 조에 살 수 있었습니다. 아, 쎄, 아, 같다. 이번만큼은 진짜 진지하게 이거 바조 강화는 아니겠죠? 와, 나 근데 이게 구라가 아니라 이거 터지면은 나 진짜 최소 일주일 동굴 갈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잘 붙어 여기서. 아, 근데 이게 X나 공교로운 게 뭔지 아세요? 또 하필 돈이 바조 딱호로 강화할 수 있는 돈임. 삼십사 조 가까이 있는데. <laughs> 아니 나 진짜 사카, 아니 내가 그거예요. 솔직히 말할까요? 은카 도전이라도 하면은 나는 가요. 사카에서 터지고 그냥 끝날까봐. 십일 점 구 조 주면 갈게! 진짜로. 운세의 총운은 구밀복검입니다. 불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과 정면으로 마주하게 되는 날입니다. 잠깐! 피하게 된다면 마음만 <laughs> 불편해지고 다음번 만남에 대한 부담만을 가지게 될 것이니 말입니다. 팔린 거구나. 근데 자, 여기까지는 제가 뇌이징을 이제 오늘 많이 해서 여기까지는 진짜 참아요. 근데 육십 조 뚫는다? 와, 그건 유티 바조 금카 치면 어디 나오는데? 없잖아. 금카 쓴 사람이 돌철밖에 없어. 유티 바조 금카 치면 바로 쇼츠도 나와. 근데 결국 이 오늘의 주인공, 야이 개야, 그거 팔지마! 잠깐 잠깐, 나를 알렸잖아. 한잔해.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 어차피 안 사지는 것 같은데 바조 삼 카 걸어봐야 내일을 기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윙어 네드베드 키에사로 복귀. 양발 let's go. 어차피 컴봉도 다 빠져서 해도 되긴 해요. 근데 도저히 이걸로 출정식 영상을 찍고 싶진 않다 이거죠. 인정하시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찍어? 공미가 델피에로인데 엘엔 델피에로 금카로 어떻게 출정식을 찍어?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 아 진짜, 아 이건 아.
아, 씨! 아니, 난 오시멘이 감차가 저렇게 좋은 선수인지 몰랐네. 자, 여러분들 사실 제가 리빌딩을 하고 있었잖아요. 원래는 이제 모먼트 바조 은카만 구해가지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게 금액이 많이 올라서 생각보다 한 일주일이면 구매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구매가 안 돼요. 그래서 이런저런 고민을 하다가 오늘 여러분들 패치가 됐잖아요. 제가 팔로우하는, 제가 응원하는 첼시 팀 컬러를 딱 보는데 아 근데 괜찮더라고. 짧게 가속력, 드리블, 민첩성. 그래서 갑자기 아랫도리가 막 뜨거워지는 거임. 그래서 그냥 이거 구해지지도 않는데 첼시 스쿼드로 팀가를 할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거 콜팔머 이십사 토치만 구해서 금카 요렇게 한번 올미페로 팔 현역 챙겨서 가볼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지금 삼십사 점 칠 조의 상한가 걸려있는 이 형님 거의 지금 오 일부터 지금 이십 일인데 삼 주 동안 망부석처럼 그냥 가만히 계세요. 안 구해진다는 거죠. 약발 삼인데 스탯이 좋아서. 그래서 솔직히 오늘 팀가를 할 게 아니면은 요대로 가기도 좀 짜쳐. 그래서 제가 일단은 제가 지금 현재 들고 있는 돈이 바조 빼면은 한 이십이 조 정도 들고 있거든요. 제가 리빌딩을 한 지 거의 지금 이 주가 다 돼가는데 제가 바조를 은카 강화를 할 생각을 진짜 오랫동안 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게 뭐냐면 바조 삼 카를 사서 사 카 도전을 해. 그래서 붙으면 은카 도전을 하는 거야. 터지면 팀갈이야. 자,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돌철님, 오늘 금요일인데 열두 시 지나서 일 일만 지나면은 피씨방에서 강화 부스트 삼십오 퍼센트나 이번에 주는데 왜 그거 안 하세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저는 강화대 일도 안 믿어요. 이렇게 네 칸 넣으면 한 칸 차잖아요, 집에서 하면은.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 한 칸 채워주는 거 구라고 사실 네 칸으로 강화하는 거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여러분들 방제에도 보셔서 알겠지만 큰 결심이라고 적혀있잖아요. 존나 호기롭게 무조건 강화해야지 하고 방송 켰는데 여러분들이랑 대화하니까 갑자기 강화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해봅시다, 여러분들. 십일 점 삼 조에 하한가 걸고 사지면 운명이라 생각하고 가고 삼 분 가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인정하시죠? 오케이. 그냥 걸어놓고 스케줄 하죠. 그건 아니죠. 자, 라스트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아, 이렇게. 아이고, 돌철의 강화는 다음 기회로. 아, 내일은 좋은 소식이 있으려나. 맨날 저 요즘 진짜 하도 맨날 이것만 생각해서 진짜 꿈에서 갱신하는 꿈 가끔 꾼다니까요, 바조. 진심으로. 내일은 좋은 소식이 있길 바라면서 어, 내일 뵙도록 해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